경기도 시흥시에서 실제 거래되어 국토부에 신고된 아파트입니다. 직거래는 제외하였습니다. 첫 번째 아파트는 시흥시 조남동 목감한신 더힐 센트럴파크입니다. 2017년 준공 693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3억 6,500만 원에서 최고액 8억 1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7월 5억 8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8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58% 오른 금액입니다. 두 번째 아파트는 시흥시 산현동 목감중흥 S 클래스 레이크힐스입니다. 2018년 준공 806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3억 3천만 원에서 최고액 7억 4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7월 5억 2,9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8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60% 오른 금액입니다. 세 번째 아파트는 시흥시 주길동 시흥 6차 푸르지오 1단지입니다. 2014년 준공 1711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2억 4천만 원에서 최고액 5억 원까지 상승 후 24년 6월 3억 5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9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47% 오른 금액입니다. 네 번째 아파트는 시흥시 배곧동 시흥 배곧 SK뷰입니다. 2015년 준공 1442세대, 전용면적 84.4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3억 4,200만 원에서 최고액 9억 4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6월 6억 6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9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94% 오른 금액입니다. 다섯 번째 아파트는 시흥시 대야동 시흥은계우미린 레이크입니다. 2018년 준공 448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4억 3,450만 원에서 최고액 8억 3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7월 5억 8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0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33% 오른 금액입니다. 여섯 번째 아파트는 시흥시 배곧동 호반베르디움 센트로하임입니다. 2017년 준공 1647세대, 전용면적 84.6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3억 2,200만 원에서 최고액 8억 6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6월 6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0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86% 오른 금액입니다. 일곱 번째 아파트는 시흥시 대야동 은계어반리더스입니다. 2019년 준공 1198세대, 전용면적 84.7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3억 6,044만 원에서 최고액 8억 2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6월 5억 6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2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55% 오른 금액입니다. 여덟 번째 아파트는 시흥시 배곧동 한라비발디 캠퍼스 3차입니다. 2018년 준공 1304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3억 4천만 원에서 최고액 8억 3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7월 5억 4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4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58% 오른 금액입니다. 아홉 번째 아파트는 시흥시 배곧동 시흥배곧 신도시 어반베르디움 센트럴파크입니다.
2015년 준공 1414세대, 전용면적 84.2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3억 6천만 원에서 최고액 8억 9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6월 5억 7,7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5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60% 오른 금액입니다. 열 번째 아파트는 시흥시 배곧동 시흥 배곧 1호 반서미 플레이스입니다. 2019년 준공 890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4억 1,477만 원에서 최고액 10억 원까지 상승 후 24년 6월 6억 2,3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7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50% 오른 금액입니다. 11번째 아파트는 시흥시 배곧동 시흥 배곧 중흥 S클래스입니다. 2019년 준공 1208세대, 전용면적 84.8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3억 4,430만 원에서 최고액 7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7월 4억 6,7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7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35% 오른 금액입니다. 12번째 아파트는 시흥시 월곶동 월곶 4차 풍림아이원입니다. 2006년 준공 683세대, 전용면적 84.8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2억 1천만 원에서 최고액 5억 6,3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7월 3억 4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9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61% 오른 금액입니다. 13번째 아파트는 시흥시 월곶동 풍림아이원 3차입니다. 2005년 준공 560세대, 전용면적 84.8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2억 원에서 최고액 5억 원까지 상승 후 24년 6월 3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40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50% 오른 금액입니다. 14번째 아파트는 시흥시 장곡동 삼성래미안입니다. 1999년 준공 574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7,500만 원에서 최고액 5억 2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6월 3억 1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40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77% 오른 금액입니다. 15번째 아파트는 시흥시 배곧동 시흥 배곧 2호 반서미 플레이스입니다. 2019년 준공 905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3억 6,500만 원에서 최고액 10억 원까지 상승 후 24년 6월 5억 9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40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63% 오른 금액입니다. 16번째 아파트는 시흥시 배곧동 시흥 배곧 신도시 이지더원 2차 에듀그린입니다. 2017년 준공 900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3억 2,100만 원에서 최고액 8억 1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7월 4억 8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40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49% 오른 금액입니다.
17번째 아파트는 시흥시 월곶동 풍림아이원 2차입니다. 2005년 준공 1725세대, 전용면적 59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9천만 원에서 최고액 4억 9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6월 2억 8,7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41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51% 오른 금액입니다. 18번째 아파트는 시흥시 정왕동 주공사입니다. 1998년 준공 610세대, 전용면적 59.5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4천만 원에서 최고액 3억 1,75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6월 1억 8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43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28% 오른 금액입니다. 19번째 아파트는 시흥시 대야동 우성이입니다. 1995년 준공 541세대, 전용면적 41.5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2,500만 원에서 최고액 2억 5,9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7월 1억 4,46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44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15% 오른 금액입니다. 20번째 아파트는 시흥시 정왕동 서해일입니다. 1997년 준공 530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8,700만 원에서 최고액 4억 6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6월 2억 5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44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36% 오른 금액입니다. 21번째 아파트는 시흥시 정왕동 문영센스빌입니다. 2002년 준공 410세대, 전용면적 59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6,900만 원에서 최고액 4억 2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7월 2억 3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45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36% 오른 금액입니다. 22번째 아파트는 시흥시 배곧동 한라비발디 캠퍼스입니다. 2017년 준공 2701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3억 3천만 원에서 최고액 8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6월 4억 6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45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39% 오른 금액입니다. 23번째 아파트는 시흥시 도창동 에이스입니다. 1997년 준공 798세대, 전용면적 59.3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3천만 원에서 최고액 3억 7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6월 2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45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53% 오른 금액입니다. 24번째 아파트는 시흥시 배곧동 호반베르디움 더 프라임입니다. 2016년 준공 1206세대, 전용면적 84.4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3억 300만 원에서 최고액 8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6월 4억 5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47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48% 오른 금액입니다. 25번째 아파트는 시흥시 월곶동 풍림아이원 1차입니다. 2002년 준공 2560세대, 전용면적 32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8,300만 원에서 최고액 2억 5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6월 1억 1,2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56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34% 오른 금액입니다.